할렐루야. 예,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요. 예, 축복을 합니다. 하나님이 일을 하셨습니다. 예, 오늘 우리 김철주 권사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정말 저도 오늘 이 자리가 있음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하게 되고요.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고백을 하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저는 기도하는 집이라 하는 제목으로 잠깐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이야기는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첫째 날, 그러니까 예수님이 주일날 예루살렘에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셨다면요, 바로 그 다음 날이 되겠습니다. 바로 그 첫째 날 예수님이 어디를 찾아가셨느냐? 하나님의 집 성전을 찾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자 할 때에 그 첫 번째 순서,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셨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최우선순위, 하나님의 최우선 관심은 하나님의 교회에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 하나님께서 이 땅에 계셨던 예수님 대신에 하나님의 영, 성령을 우리에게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 성령이 이 땅에 임할 때에 제일 먼저 태어난 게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이 땅에 머무시다가 하늘로 올리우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부탁을 하셨어요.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너희가 몇 날이 못되어 성령을 받으리라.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여인들이 함께 다락방에 모여 기도를 했는데요. 그때 모여서 기도한 숫자가 120명이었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 120명이 다 같이 한 마음으로 며칠 동안 기도를 했느냐? 열흘 동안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유월절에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죽으시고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는데 그 유월절을 기준으로 해서 50일째 되는 오순절날 하나님의 영 성령이 바람처럼 불처럼 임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이 땅에 머물다가 올라가셨으니까 오순절에 성령이 임했으니 제자들이 기다리고 기도한 시간은 전부 며칠일까요? 열흘이 되는 거죠. 열흘. 그러니까 제자들이 하나님의 영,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영을 부음받기 위하여 그들이 열흘 동안 밤낮으로 함께 모여서 한마음으로 기도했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임했고요. 성령이 임하였을 때 방언을 말하고 병든 자를 고치고 하나님의 기적을 행하는 그런 권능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그 교회에 어떤 역사가 일어났느냐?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니까요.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병든 자가 고침받고 귀신이 떠나가고 기적이 일어나니까 하루에 3,000명씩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폭발적인 부흥이 일어나서 지금은 온 땅, 세계 곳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바로 이 대한민국 대전 홍도동에도 하나님의 교회, 형통한 교회가 지금 이 자리에 세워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교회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가리켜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주님의 몸된 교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한번 따라 하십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교회가 주님의 몸이라면 교회의 머리는 누구이시겠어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다 내어 쫓으시면서 뭐라고 말씀을 하고 계셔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집을, 성전을 가리켜 예수님이 내 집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의 교회는 예수님의 바로 몸이자 바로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인 줄로 믿으시를 축원합니다. 바로 예수님의 집이에요. 내 집, 예수님의 집이 하나님의 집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형통한 교회는 하나님의 집인 줄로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예, 하나님의 교회예요. 하나님의 집이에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집인 하나님의 교회에 제일 먼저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에 제일 먼저 방문을 하셨는데 주님께서 하신 일이 무엇이냐? 바로 분노였어요. 분노.
오늘 본문에 보면요, 예수님이 놀랍도록 화를 내세요. 평소에 예수님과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 평소에는 예수님이 이렇게 화를 내신 일이 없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이 자기 허리에 띠고 있던 허리띠를 풀어가지고요, 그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셨어요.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을 엎으시면서 그들을 다 하나님의 집에서 내어 쫓으셨어요. 그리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 너희가 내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내쫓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장사꾼들이에요. 장사꾼들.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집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셨으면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돼요? 너희가 내 집을 시장바닥으로 만들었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돼요. 왜냐? 장사꾼들은 어디에 많이 있어요? 예, 시장에 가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희가 내 집을 시장터로 만들었구나 이렇게 말씀하셔야 되는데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은 강도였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강도였어요. 그러면 왜 주님이 보실 때 그들은 강도였느냐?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첫째로 그들이 장사를 했는데 그들이 장사한 곳이 시장이에요? 아니면 성전이에요? 성전이거든요. 성전은요, 장사하는 곳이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요, 하나님의 교회를 나올 때 본인의 어떤 사업의 목적을 가지고 나오는 분도 계셔요. 또 어떤 분은 어떤 사회적으로 관계를 넓히기 위해서 사람들을 만나고 교제하기 위해서 나오는 분들도 계셔요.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의 집, 내 집을 가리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한번 따라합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아멘입니까? 하나님의 집이 어떤 곳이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집은요, 장사하는 곳이 아니에요. 어떤 내가 돈을 벌기 위해 나오는 곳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에요. 기도하는 집이라는 건요, 예배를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기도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집이 바로 하나님의 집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들어올 때는요, 누구 만나러 들어오는 거죠? 하나님 만나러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죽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와서 하나님 만나려고 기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좋아서 하나님께 찬양을 돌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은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곳에서 그들이 장사를 하였기 때문에 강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그들이 폭리를 취했기 때문이에요. 손에 칼만 안 잡고 있을 뿐이지 그들이 그야말로 말도 안 되는 그런 폭리를 취했기 때문이에요. 말 그대로 성전에 기도하러 오는 사람들, 예배하러 오는 사람들, 하나님 만나러 오는 사람들에게서 그 호주머니에서 강도짓을 한 거예요. 그들이 대제사장과 결탁을 했어요. 그리고 그 성전뜰에서 그들이 무엇을 했다고요? 돈 바꿔주는 일을 했거든요. 그러면 그날 유월절이 됐든 오순절이 됐든 뭐 우리가 초막절이 됐든 이런 절기가 되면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에 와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려요. 그리고 기도를 올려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함이죠. 자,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전에 와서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예, 돈이 필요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려면 돈이 필요해요. 그런데 그들이 사방에서 오거든요. 사방에서. 그들이 사방에서 오기 때문에 그들이 사용하는 돈은 뭐냐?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통치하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로마가 다스리니까 그 화폐는 누가 그려져 있었을까요? 예, 로마 황제가 그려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화폐에 인물들이, 역사적인 그런 위대한 인물들이 화폐에 그려져 있잖아요. 신사임당이 그려져 있든지, 뭐 세종대왕이 그려져 있든지, 이순신이 장군이 그려져 있든지, 이렇게 화폐를 보면 예, 그 초상이 그려져 있잖아요. 예, 그 당시에는 로마 화폐니까요. 그 로마 화폐는 당연히 로마 황제가 그려져 있었어요. 그런데 그 로마 황제가 그려져 있는 그 로마의 돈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물을 드릴 수 없었어요. 그들이 하나님의 전에 와서 예물을 드릴 때는 세겔이라고 하는 유대인들만 사용하는 그들의 고유한 화폐로만 성전에서 예물을 드릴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로마 화폐를 가지고 온 사람들이 돈을 바꿔야 돼요. 근데 돈을 바꾸면 뭐를 떼요? 수수료를 떼요. 근데 수수료를 떼는데 이 사람들이 적게는 몇 배에서 많게는 10배의 수수료를 떼는 거예요.
왜? 그 사람들이 돈을 안 바꿔주면 돈을 바꿀 곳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예물을 드리고 싶은데 로마 화폐로는 예물을 드릴 수 없고 바로 유대인들의 고유한 화폐였던 세겔로 화폐를 바꿔서 드려야 되는데 그 성전뜰에서 돈을 바꿔주는 환전상 말고는 돈을 바꿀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수료를 부르는 대로 줄 수밖에 없었어요. 또 그들이 재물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재물을 드려요. 근데 재물을 드리려고 하면 제사장들이 흠이 있나 없나를 검사를 했어요. 그리고 그 검사한 결과 아무런 흠이 없다. 그럼 깨끗하다. 그러면 도장을 찍어줬어요. 그 도장이 있어야 재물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가지고 온 재물은요, 어떻게든지 이 제사장들이 태자를 넣는 거예요. 여기 흠이 있다고. 조금이라도 흠이 보이면 뭐가 점이 약간 박혀 있다든지 뭐 상처가 있다든지 하여튼 자기 마음에 안 들면 태자를 놓는 거예요. 트집을 잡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성전뜰에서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 양을 파는 사람들, 이 송아지를 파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파는 건요, 이미 제사장이 다 도장을 찍어놨어. 그거는 말하자면 정품이야, 정품. 흠이 없는 재물이다. 그래가지고 다 도장을 찍어놨어. 그러니까 그걸 가서 사와야 되는 거예요. 그걸 가서 사오는데 그것도 적게는 두세 배에서 많게는 10배의 값을 받았어요. 그러니 거기에서 마음 다 뺏기고 오히려 하나님 만나러 왔다가 시험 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자들을 가리켜서 예수님 뭐라고 부르셨어요? 너희는 강도다. 너희가 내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도다. 그러면서 내 집은 어떤 곳이라고요? 기도하는 집이다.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의 집은 기도하는 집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서 예배를 드려요. 근데 예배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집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서 봉사를 해요. 근데 기도하며 봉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우리가 교제를 해요. 근데 우리가 교제하기 위해서도요, 내가 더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도하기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성전을 선물로 주셨는데 너무 감사한데요. 오늘 그 말씀을 어떤 말씀으로 나눌까? 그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이거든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너무나도 분명한 정의잖아요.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까? 기도하는 집이 되어라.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 마음에 정말 소원이 있어요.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하는 것은요, 저를 포함해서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그냥 성전뜰만 밟고 지나가는 그런 허무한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집에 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집이 기도하는 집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깨끗하고 그리고 예쁜 집을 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와서 언제든지 이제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돼요. 그냥 여러분 마음에 힘들 때, 또 몸이 아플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소를 방문할 수 있기를 바래요. 하나님의 집에 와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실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내가 몸이 아프다, 병원만 가지 마세요. 여러분 병원도 가셔야 되지만 약도 드셔야 되지만 그러나 치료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오셔서 여러분들이 은혜를 구하세요. 하나님, 제가 몸이 이렇게 괴롭고 아픕니다. 제가 이런 병이 있고 저런 병이 있습니다. 하나님 고쳐주시옵소서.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염증이 사라질지어다. 장기가 회복될지어다. 여러분, 우리가 병이 들면 제일 힘든 게 통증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와서 병나금 받기 위하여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래요. 하나님 앞에 와서 조용히 십자가 바라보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나아서 걸어 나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교회에 나오셔서 기도하시는 가운데 문제가 해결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에 들어올 때는 마음도 돌덩어리가 들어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발도 무겁고 마음도 무겁게 그렇게 얼굴은 새까매서 근심 중에 슬픔 중에 들어오신다 할지라도 기도하고 하나님 만나고 은혜 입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고 나가실 때는 강건하여 여러분들이 강한 자가 되어 가볍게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노래하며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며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곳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직장생활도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사업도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사실 우리가 기도 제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몸만 아픕니까? 우리 마음도 아프지 않습니까? 마음이 힘들 때가 얼마나 많이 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집에 오셔서 십자가 바라보시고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쉼을 얻고 하나님이 위로부터 주시는 위로와 능력을 힘있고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눈에 보기에 좋은 교회가 아니고 내가 은혜 받는 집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만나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셨는데 예레미야 33장 3절에 보니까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할렐루야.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마태복음 7장 7절에도요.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르짖으라 응답하겠노라, 구하라 내가 주겠노라 하시는 이 놀라운 약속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들을 보면 우리가 빨리 자꾸 잊어버리지 않도록 잘 기억할 수 있도록 얼마나 주소가 쉬운지 몰라요. 예레미야 333이에요. 33장 3절. 마태복음 7장 7절이니까요. 77이에요. 놀랍죠? 우연이 아닙니다. 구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귀하게 쓰신 사람들을 보면요, 먼저 기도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귀하게 쓰신 위대한 인물 가운데 대표적인 인물이 다윗이거든요. 근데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로 힘쓰는 사람이었는지 한 번은 전쟁을 하고 돌아왔는데 자기 동네에 자기 아내와 자기 자녀들을 아말렉 사람들이 다 끌고 갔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쫓아가야 돼요. 여러분, 화급을 다투는 일이잖아요. 시간이 촉박하잖아요. 1초가 아깝잖아요. 근데 다윗이 내 아내와 자녀들을 아말렉 사람들이 와서 지금 다 끌고 갔는데 바로 그 시간에 하나님 앞에 먼저 엎드렸어요. 먼저 기도했어요. 여러분, 그가 급한 마음에 먼저 쫓아갈 수 있어요. 왜? 지금 1분 1초가 아쉬우니까요. 지금 1초가 너무 길잖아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다윗이 기도하고 쫓아갔을 때와 그렇지 않고 그가 먼저 급한 마음에 달려갔을 때 결과가 같았을까요? 여러분, 결과가 다릅니다. 따라하십니다. 기도하면 결과가 달라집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결과가 좋으시기를 원하세요? 그러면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요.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세요? 그러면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결과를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항상 먼저 기도하셨어요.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집을 주셨어요. 우리 권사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 형편에 맞는, 정말 우리가 조금도 빚내지 않고 무리하지 않고 우리 교회 가족들이 모이기에 딱 좋은 그런 위치에 또 그런 건물로 하나님이 내가 다 준비해놨다. 그리고 이렇게 새로 지어서 하나님이 미리 다 이렇게 준비해 놓으셨다가 주셔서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실 때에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놨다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들에게 끄집어내셔가지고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잖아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이 자리로 인도해 주셨는데, 새 성전을 주셨는데 이곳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셨다가 이렇게 우리한테 딱 모든 형편이 그냥 우리한테 딱 맞춤으로 주셨어요. 근데 그냥 받는 걸로 만족하면 너무 이건 안타까운 거예요. 그냥 받는 걸로 만족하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 자리가 바로 하나님이 주신 바로 새 성전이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는 가운데 병나금을 받고 우리가 재정의 복을 받고 자녀가 잘 되는 복을 누리고 우리의 영혼의 힘을 얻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은총을 노래하고 우리에게 미래와 소망이 열려지는 그런 축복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